이적 소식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빨리 뭔가 정해졌으면 좋겠다.
파리를 예상했었던 사람이 누가 있었겠어요? 이거
이강인 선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살짝 밀었었는데
돈길만 거릴 일만 남았다.
막내형.
냄새가 난다.
진짜 메시? 그 장면.
아직 어리니까.
네.
그럼? 네.
아, 01년생들의
자, 셀틱이 네. 네.
반란.
네. 동갑이죠 또.
네.
네.
아, 저도 그 생각을 못했네. 아, 내가 얘기했지? 대단한 선수가 될 거라고. 네, 바르셀로나. 요즘 해외 이적 소식이 굉장히 핫합니다.
아,
그쵸?
네.
그래서 김민재 선수, 이강인 선수, 그 외에 뭐 김지수 선수도 요즘에 막 얘기가 나오고 있고 굉장히 국대 선수들의 이적 소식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요즘에 이런 이적 소식들에 대해서.
갑자기 막 여기 가다고 했다가 저기 갔다고 했다 왔다 갔다 하니까 정신이 없어서 살짝 뭐가 더 맞는지 저희는 확실한 걸 알고 싶어서 그런 게 조금 힘들긴 한데 빨리 뭔가 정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강하게 드는 것 같아요.
매 시즌 사실 뭐 그렇긴 해요. 이적 시장이라는 게 끝까지 전혀 이름이 나오지 않았던 팀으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요번에 어떻게 보면 이강인 선수도 그런 경우 중에 하나고, 김민재가 사실 나폴리 갈 때도 뭐 그랬던 경우도 있고 굉장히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음, 음, 네. 이 기간이 꽤 기니까.
파리를 예상했었던 사람이 누가 있었겠어요? 이강인 파리. 네, 네.
어,
뭐 지금 먼저 그 얘기를 한번 해보자면, 이강인 파리는 기자들도 넘어갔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기도 하고, 심지어 이제 들어보니까 이강인 선수가 요번에 한국 들어오기 전에 파리를 경유해서 들어왔다라는 얘기가 뒤늦게 나오고 있어요.
네. 음,
몇몇 분들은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마요르카가 직항이 없기 때문에 파리에서 들어오는 게 굉장히 훨씬 더 수월하고 더 가깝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봤을 땐 그렇진 않거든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좀 약간 다른 생각인데, 왜냐하면 지도로 봤을 때도 마요르카에서 파리까지 굉장히 멀어요. 마드리드보다 훨씬 낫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거리상으로 봐도 누가 봐도 마드리드나 심지어 바르셀로나에서도 한국 들어오는 직항이 있습니다. 바로 위에 바르셀로나 도시.
네.
파리보다도 더 가까운 직항이 있는 도시는 뭐 밀라노도 있고요.
음,
로마
옆에 로마도 있고요.
맞아요.
네, 더 가까운 도시도 많아요. 물론 파리가 조금 더 경유할 때 뭐 경유편들이 좀 더 많다던가 그런 이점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거리상으로는 별로 이점은 없다. 더더군다나 요즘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러시아 때문에 비행기가 이렇게 돌아갑니다. 네, 러시아 상공을 못 넘어가요.
음, 음.
파리에서 이렇게 오게 되면 거의 터키 상공 근처 이렇게 돌아갑니다. 파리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나 마드리드에서 이렇게 가는 거나 시간상으로도 큰 차이는 안 나요. 뭐 제가 좀 길게 얘기하긴 했는데 사실 파리를 들렀다 오는 게 그렇게 선수에게는 큰 이점은 아니었는데 그때 그런 얘기가 많이 있었죠. 아센시오나 우가르테나 이런 선수들이 아마 그때 당시에 조금 왔다 갔다 했었는데 그때 이강인도 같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신 분도 있는 거죠.
아,
근데 다만 몰랐을 것이다.
아무도 그 파리 경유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의심하지 않아.
의심을 하진
예, 의심을 하나도 안 했어가지고.
노라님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이강인 선수 말고도 일단은 참 감회가 새롭다고 해야 되나 그랬던 게 선수들의 그 이적 팀이 나오는 게 되게 큰 팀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음,
예전에는 좀 하위권 팀들이 많이 거론이 됐다면 이제는 뭐 맨유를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맨유, 뮌헨 되게 큰 팀들이 많이 나와서 되게 뭐라 그러지? 한국 선수들이 정말 잘하는구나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살짝 이강인 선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살짝 밀었었는데 <laughs> 근데 이제 좀 많이 놀랐던 기억이 나요. 어제랑 그제랑 해가지고.
지금 뭐 그냥 나와 있는 팩트만 잠깐만 말씀을 해드리면, 지금 나오는 아직까지 계약은 성사되진 않았지만 연봉 55억 그리고 이적료는 275억 정도로 계약이 될 예정이다 라고 보도가 나오고 있고, 이 중에 뭐 마요르카 갔을 때 계약을 연봉을 좀 낮추는 대신에 그 다음 이적을 할 때 이적료에서 30% 정도를 선수에게 지급하는 방식의 그런 계약을 했다 그래요.
어,
그래서 예를 들면 지금 나오는 것처럼 275억이 계약이 된다 그러면 그 중에 30%인 약 90억 정도가 이제 이강인 선수한테 간다.
이강인 선수한테.
뭐 실제 계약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강인 선수 이제 꽃길만 걷고 <laughs> 돈길만 걸을 일만 남았다.
막내형. <laughs>
마요르카 연봉이 6억이었더라고요. 근데 이제 파리 가면 55억이니까 거의 8, 9배가 오르는 상황.
어,
사실 뭐 더 받아도 된다 저는 생각하지만 뭐 아직 젊고 더 배워야 하는 나이니까 앞으로 제가 봤을 때는 그 계약보다도 더 10배, 20배 그런 어떤 연봉을 받는 날이 올 수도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그래서 리그앙이라는 어떤 리그적으로는 우리가 좀 생소한 리그이기는 하지만 파리라는 name value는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네. 맞아요.
이강인 가로 열고 파리 생제르맹 딱 이렇게 돼 있는 걸 보면 진짜 그런 일이 아닐까 싶고, 리그앙에 대해서 이번 시즌에 바뀌는 부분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전에는 20팀이었죠.
냄새가 난다. 네.
프리미어리그나 똑같이. 근데 이번 시즌부터 23, 24 시즌부터는 18팀으로 해가지고 진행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두 팀 줄어든다. 그거는 새로운 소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일정도 발표가 돼서 뭐 저희도 이제 다음 시즌에 또 일정을 갖겠지만, 그 일정 고려해서 저희도 새로운 투어 재밌는 여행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 시점에서 이강인 이적에 대해서 어떤 기대하시는 부분이라던가 할 말이 추가로 또 있으시다면?
음바페랑 강인의 조합.
어, 저도
네.
너무 그거는 진짜 밤을 새서 볼 가치가 있을 만한 그런 경기가 될 것 같고, 지금 나겔스만 감독의 링크가 나고 있는데 그 부분도 괜찮은 감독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확실히 마요르카보다는 진짜 몇 단계 뛰어넘은 경기력과 경기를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봤어요. 음, 음, 어,
요즘에 뭐 음바페 나간다, 뭐 아니면 다시 남는다, 뭐 그런 얘기도 있고, 나겔스만도 아직은 확정은 아니기 때문에.
음, 음. 뭐, 이강인도 <laughs> 아직 아무도
그렇죠.
그래서 0.1%의 그
모르는 거지만.
그렇죠.
가능성.
우리가 이제 그런 기대를 갖고 이제 예상을 한번 해보고 하는 거죠.
네.
저는 당연히 음바페도 기대가 되고요. 네이마르도 뭐 얘기는 있었지만 네이마르도 웬만하면 남을 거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한 5가지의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강인이 이적하면 기대되는 점. 그래서 첫 번째는 메시가, 저는 맨 처음에 저는 메시를 정말 좋아해요. 사실 이 유니폼도 우리가 이제 다 유니폼 하나씩 입었죠. 파리 유니폼을 제가 입었는데 메시 유니폼입니다. 이거 메시 유니폼, 메시.
메시인데 제가 원래 메시를 되게 좋아해요.
음,
네, 메시 좋아하는데 미국으로 이적을 한다는 얘기가 처음에 나왔을 때 굉장히 아쉬웠어요.
음,
네.
더 이상 어떤 메인 리그나 미국 리그를 우리가 찾아보진 않잖아요. 메인 어떤 TV에서 잘 보기가 어렵겠구나 하는 부분이 좀 아쉽기도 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아, 이강인을 위한 자리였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면서 그 아쉬움이 굉장히 달래지는,
음, 음, 아, 음, 아,
음.
그 배가로 달래지는 어떤 그런 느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두 번째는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음바페와 네이마르 딱 그런 조합, 그다음 이강인 그런 조합들.
음, 음, 음,
그래서 요게 또 어떻게 보면 메시가 없는 자리를 또 이강인이 대체할 수 있는 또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라는
음,
음.
그런 기대감이 들죠.
음,
네.
그래서 이강인이 패스 딱 찔러주고, 아니면 네이마르가 사실 이강인도 그 역할을 할 수는 있긴 하지만 네이마르가 막 올라오죠. 이강인 받아서 패스 딱 찔러주고 음바페가 딱 공을 넣는 그 장면. 상상만 해도 너무
음,
네.
기분이 좋은. 이강인이 메시의 역할도 앞으로 대신할 수 있는 역할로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사실 지금은 메시를 어떤 대체한다라는 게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네.
사실 축구의 신을 어떻게 대체할 수 있겠어요.
네.
저는 충분히 그럴 만한 재능이 있는 선수고, 또 탈압박 능력이라던가 패싱 능력이라던가 킥 능력까지도
음,
음.
굉장히 지금 물 올라와 있는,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선수라서 또 이런 조합이 또 기대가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는 챔스를 진출할 수 있지 않겠어요?
아,
파리 생제르맹이 이제 1위를 했던, 우승을 했던, 리그에서 우승을 했던 팀이기 때문에 포트 1에 배정이 됩니다.
네,
그래서 요번에 포트 2가 누구냐? 아스날 있고요, 맨유도 있고요, 그 다음에 레알 마드리드도 있습니다. 굉장히 빅매치가 성사될 가능성이 있다.
어,
더더군다나 만약에 지금 뭐 이적설은 아주 다양하게 나오고 있지만 맨유로 김민재가 간다.
음,
아.
그럼 김민재와 또 이강인이 맞붙는 장면, 또 이런 것도 연출이 될 수가 있어요.
음.
그런 부분이 굉장히 기대가 된다. 아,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자, 셀틱이 있죠.
아,
네.
아.
맞네. 아, 01,
자, 셀틱이 챔스에서 나왔을 때 셀틱은 당연히 1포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만날 수 있는
네, 맞아요. 음,
네.
그런 팀이다. 파리 생제르맹이랑 물론 팀 간의 격차는 있지만 붙는 모습을 보면 딱 또 챔스에서 우리 선수들 또 오현규가 또 붙는구나 뭐 이런 거. 네.
01년생들의
네.
반란.
네.
<laughs> 네.
셀틱, 아, 그렇죠. 동갑이죠 또.
예,
아, 저도 그 생각을 못했네. 셀틱과 또 파리 생제르맹이 붙는다라고 하면 또 다른 재미가
음,
너무 재밌겠다.
하나 있지 않을까. 네.
어,
아, 소름 돋았어요.
아마 오현규 생각하시는 분들 지금 뭐 계시겠지만 많지 않으실 수 있어요.
<laughs>
아, 오현규가 있었지 뭐 이런 거.
음.
그쵸.
그런 부분도 기대가 되고. 파리.
감히 우리 현규를 잊어라는 표정.
아니, 아니, 아니다.
아, 제가 이따가 다른 거에서 또 한번 언급해 드릴게요.
음,
네, 언급해 드릴게요. 네 번째 제가 기대되는 부분은 이강인 이외에 새로 영입되는 새 영입생들이 있어요. 지금 계속 뭐 확정적으로 나오고 있는 아센시오라든지 뭐 우가르테라든지 슈크리니아르 뭐 이런 선수들이 지금 거의 확정이 됐는데 그 FFP 규정 때문에 6월 안에 뭐 등록 절차가 이루어지면 안 좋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음,
회계상. 지금 확정적인데 7월이 돼야 오피셜을 발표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확정적이라는 얘기는 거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영입생들까지 더해졌을 때 물론 이강인이 많으면 많을수록 경쟁을 해야 되겠지만 그들과 더불어서 같이 시너지 날 수 있는 효과들도 적지 않다라고 보고 있어요.
아직 어리니까.
네.
그럼요. 네. 아직 22.
네.
아, 이강인 선수를 해외에서 경기하는 걸 그렇게 오랫동안 지켜봤는데 저는 발렌시아 때부터도
음.
음.
지켜봤는데 아직 22살이에요.
그니까요.
전 요즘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번에 이강인이 파리로 이제 이적이 거의 확실시 돼가고 있는 보도가 나왔을 때, 아, 그때 발렌시아에서 저를 만났던 그 발렌시아 직원 다시 만나고 싶어요. 그때 장담을 했던, 이전 영상에서도 얘기했었는데 그 직원 다시 만나고 싶어요.
음.
아, 내가 얘기했지? 대단한 선수가 될 거라고. 네 번째 말씀드렸고, 마지막 요거는 또 어떻게 보면 이제 국뽕이 또 차오를 수 있는 얘기.
음.
자, 이렇게 해서 폼이 올라간다. 자, 국가대표에서 어떤 활약을 보일까요?
어.
와.
당장 오늘도 이제 촬영을 하고 있는 오늘도 평가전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오늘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앞으로 파리에서 활약을 잘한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뭐 그 이후에는 뭐
그냥 강인이 형 그 자체.
네.
<laughs> 음.
내년에 올림픽은 분명히 나갈 텐데.
그런 얘기 하시는 분 많을 거예요. 진짜 이 선수가 <laughs> 진짜 우리나라 선수 맞아? 막
음.
음.
이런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지 않을까. 저는 요 정도의 기대감을 갖고요. 분명히 저는 두 시즌 안에 파리에서 텐텐을 찍고 그 이후에 또 한 1, 2년 안에 더 잘해서 바르셀로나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르셀로나. 자, 그런데 한 가지 이제 또 이강인 이적에 대해서 우려되는 점은 한 가지 있기는 해요. 자, 뭐냐? 군 문제가 약간 아직
음.
아.
걸려 있습니다. 그렇죠? 이강인 선수가 아직 뭐 어리고 영주권이 있기 때문에 군 문제를 미루는 거, 늦게 입대하는 거는 되게 늦게까지 가능하다고 그래요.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이 예민한 군 문제, 이 한국 정서상
음.
음.
늦게까지 미룬다라고 하는 게 이렇게 좋은 고운 시선으로만 보지는 아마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번에 아시안게임도
음.
네.
어떻게 해서든 구단과 잘 협의를 해서 출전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고, 아무래도 아시안게임에서 우승할 확률이 다른 데보다 좀 더 높을 거기 때문에 확률상.
음. 잘하면 내년 올림픽에 3등 정도.
올림픽도 그렇고요. 우리 다음에 아시안컵도 있고 이번에 아시안게임도 있긴 한데, 요번에 아시안게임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 외에 한 가지 더 우려점은, 만약에 발탁이 돼서 뭐 팀에서도 보내준다, 클럽에서 보내준다고 하더라도 이적을 하고 바로 가는 거기 때문에 한 달 만에 바로 가는 거거든요.
음. 네.
거의 시즌 시작되고 한 달 만에 가는 거예요.
음.
그러면 팀 적응적인 문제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클럽도 아마 고민을 할 것이고 이강인 본인도 좀 고민을 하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은 좀 들어요.
이강인 선수가 파리 생제르맹 가게 되면 저희 투어에도 당연히 파리가 포함이 될 것 같고, 그거를 이제 다른 분들이 여행적인 면에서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거든요. 그 참여하시는 분들이.
아, 그럼요. 아, 여기서 박수 한번 치고 싶은데. 네. 물론 저희가 뭐 이제 그러려고 이 영상을 찍는 건 아니지만, 네, 저희한테도 많은 도움이 돼요. 네, 파리는 여행지 중에서도 굉장히 세계에서 손꼽히는, 예, 여행 많이 가시는 여행지고, 파리에서도 우리가 항상 이쁜 사진도 찍으면서 누비면서 이강인의 축구 모습도 지켜보고, 런던 가면 또 우리 소니도 지켜보고 그렇게 하는 거죠.
최고의.
그리고 이제 김민재 선수는 어디를 갈지 모르겠지만 김민재 선수도 가면 또 이제 그 도시에서도 또 누벼보고, 자그마한 도시가 있을 것 같지는 않죠. 네, 김민재
네.
네.
선수 같은 경우도. 그래서 네.
미음으로 시작하는 어떤 M으로 시작하는
<laughs>
M 어딘가로.
<laughs> M 어딘가로.
<laughs>
그렇죠. M이네요.
네, 각 큰 도시에서 이렇게 우리가 여행을 같이 하면서 축구도 즐길 수 있는 그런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여행으로서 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저희에게도 굉장히 희소식이 아닐까 싶어요.